신년새해 첫 주일예배를 예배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올 한 해도 주일예배를 통해서 위로와 힘을 얻기를 기도합니다. 네. 오늘 말씀에는 돼지고기를 먹으란 말은 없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새해가 왔습니다. 작년에도 오더니 올해도 또 새해가 왔네요. 보아하니 내년에도 올 것 같습니다. 새해는 자꾸 오는데 새로워지는 것은 별로 눈에 띄지 않습니다. 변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의 나이가 한 살씩 늘어난다는 정도입니다. 삼회 목자님을 제외하면 우리의 뱃살이 더 경건해진다는 것 정도입니다. 사실 우리는 새해가 되면 새로운 각오로 새해를 준비하려고 노력합니다. 송구 영신 예배도 성에 안 차서 연말 연초 수양회를 하고 역사 소감을 씁니다. 그것도 아쉬워서 이천십 년 올해는 낙산으로 동시에 떠오르는 도는 해까지 보았습니다. 올해, 올해는 이십일 세기를 시작한 지도 십 년째 되는 해입니다. 경술국치 백 년이고 세계 문호 톨스토이가 서거한 지 십 년이라고 베베 목자님이 말했습니다. 어, 천, 백 년이라고. 네. 무엇보다도 이천십 년은 대학로센터 창립 구 주년입니다. 구 주년은 십 년을 채우는 마지막 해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제 딱 일 년 남은 한 해를 어찌하든지 새롭게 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십 년이 딱 일 년 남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새해, 새해에 새로워지길 원하는, 원하는 저와 여러분, 반드시 새로워져야 할 저와 여러분에게 new lifestyle을 제시해 줍니다. 말씀이 전하는 라이프스타일의 key sentence는 성령에 따라 행하라입니다. 영어가 계속돼서 힘들었습니다. 제일 장 육체의 욕심을 이기는 길. 인간의 인류의 모든 생명 중에서 유일하게 영혼을 생각하는 존재라고 합니다. 이 말은 인간만이 영혼을 생각하는 존재 중에 유일하게 육체를 가졌다는 것을 의미한다. 육체를 가진 인간은 육체의 소욕에 쉽게 넘어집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나왔듯이 육체의 일은 분명합니다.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과 또 그와 같은 것들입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언급한 육체의 일에서 완전히 자유한 사람은 우리 중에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육체의 소욕에 정당하고 그렇지 않는 경우를 오히려 생소하게 합니다. 때문에 육체의 소욕에 제어하기 더욱 어렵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육체의 소욕대로 할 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기 위해서는 육체의 소욕을 반드시 벗어버려야 합니다. 육체의 소욕을 이기고자 정면 수행도 하고 침묵 수행도 하지만 육체의 소욕이란 것은 육체를 입은 우리에게 쉽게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다. 칼로 도려낼 수도 없고 레이저 광선을 찢어낼 수도 없는 육체의 소욕은 우리는 우리를 마음은 오리로 돼 육신이 열악한 존재로 만듭니다. 불을 끄는 것은 물입니다. 물이 불을 끌 수 있는 것은 물과 불이 서로를 거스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육체의 소욕 때문에 날마다 무너지는 우리에게 성령에 따라 행함으로 육체의 소욕을 이기라고 말합니다.
음.
육체의 소욕과 성령은 서로 거슬리는 존재입니다. 육은 육이요 영은 영이기 때문에 육체가 원하는 것과 성령이 원하는 것은 완전히 상충되어 서로 거슬립니다. 육체를 따르면 육체의 소욕을 행할 수 없고 육체의 소욕을 따르면 성령을 거할 수 없습니다. 육체의 소욕과 성령은 서로 거슬리고 대적함으로 서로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성령 편에 서서 성령에 따르, 따라 행하면 육체의 소욕이 그 욕심을 이루지 못합니다. 육체의 소욕이 지긋지긋하신 분은 성령을 행하라 이 한마디 말씀을 붙잡고 적극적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에 의지합니다.
아멘.
성령, 성령의 인도하심은 율법을 아는 것과 다릅니다. 율법은 육체의 소욕이 죄라는 것을 깨우쳐주고 정죄하고 죄책감을 느끼게 합니다. 아마 돼지고기도 먹기, 먹지 못하게 하는가 봅니다. 그러나 육체의 욕심을 이게 하지, 그러나 육체의 욕심을 이게 하지는 못합니다. 율법은 꼭 엄마의 잔소리 같아서 잘못을 알게 할 뿐 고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율법은 우리 속에 잠자고 있던 육체의 욕심을 깨워 죄를 짓게 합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육체의 소욕 종로를 하면서 율법이란 옥매에 또 묶임으로 자유를 누릴 수 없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율법 아래 짓눌려있던 우리의 어두운 영혼이 생명의 빛으로 밝게 피어나게 되고 자유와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네.
성령은 능력의 영이요 자유의 영입니다. 성령 인간의 힘과 노력을 할 수 없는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성령에 따라 행하면 도저히 끊을 수 없던 죄악된 습관도 한순간에 끊을 수 있습니다. 혈서를 쓰고 냉수 마찰을 해도 이길 수 없는 육체의 욕심을 성령으로 능력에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또한 성령은 진리의 영입니다. 성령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분별력을 주셔서 육체의 욕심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십니다. 승천에 앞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직 너희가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오순절 성령이 임하자 예수님을 배반한 베드로는 예전의 베드로가 아니었으며 계산 능력, 능력만 뛰어났던 빌립도 예전의 빌립이 아니었습니다.
아멘.
그들은 죽기까지 복음을 전파한 능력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네.
날마다 육신의 소욕에 종노릇하며 무너지느냐, 아니면 권능을 갖고 사마리아와 땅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성령에 따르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성령에 따라 행하는 것은 복음의 진리를, 복음의 진리를 굳게 붙잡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지속적으로 얻는 것이 성령을 따른 것입니다. 성왕, 성령과의 교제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성령의 진리 말씀, 성령, 성령은 진리의 말씀 묵상하며 마음 깊이 새기는 사람 안에서 활발히 역사하십니다. 오순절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두세 사람 합심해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합니다. 성, 기도는 성령이 임하는 통로입니다. 저는 날마다 굿모닝 외치고 허걱거리며 웃고 메시지 시간에는 잘 졸고 합니다. 혹시 제가 권능에 관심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사실 저는 권능을 매우 사랑합니다. 세상 권능도 좋아하지만 영적 권능도 매우 탐합니다. 말씀의 권세도 갖고 싶고 기도의 능력도 갖고 싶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도 갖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속상하고 슬플 때가 많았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권능이라도 가져, 가져보고 싶어서 저는 힘써 수학 문제를 풉니다. 두 시간 수, 할 수업을 세 시간 하고 일주일에 두 번 수업인데 세 번 하고 밤새 인터넷을 뒤져서 문제란 문제는 다 다운받고 수준별로 교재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하면 뭔가 권능이 있어 보일 것 같아서 사십 대 중반을 간-, 넘겼으면서도 잠 못 이루는 하얀 밤을 무수히 보냅니다. 이런 저는 메시지 감당하면서 은혜를 입었습니다. 제 신앙의 문제점을 명확하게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기도는 기도고 제가 할 일은 제가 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때문에 기도에 힘쓰지 않고 날마다 제 의지와 성실로 힘써 일했습니다. 학문을 감당하면서도 번번이 실패했지만 실패의 원인을 단 한 번도 하나님 뜻, 하나님 뜻에서 찾지 않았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겠지, 내가 그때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저는 현실의 삶과 신앙을 분리하여 생각, 살았습니다. 기도만 하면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고 빈정거리는 사람들 말에 단호하게 밥도 나오고 떡도 나온다고 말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현실가 없는 신비주의자들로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습니다. 제가 말씀을 배웠으면서도 성령에 의지하여 성령에 따라 살지 않았음을 회개합니다. 교만한 제 의지에 매달려 허겁지겁 인생을 낭비한 것을 회개합니다. 심지어 이렇게 열심히 살았건만 아무 열매 주지 않는다고 원망한 것을 회개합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게 하는 힘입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고 성령은 제 앞에서 친히 일하시는 권능자입니다. 말씀을 주면서 성령에 의지하고 성령에 따를 때 세상의 능력이 이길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갈렙의 성경에 기초하여 저들이 우리의 밥이라고 말했듯이 저 산지를 내게 주소서 말하는 의장 갈렙처럼 성령에 의지해 살겠습니다.
아멘.
성령에 따라 행함으로 이기적이고 물질적인 육체의 소로부터 자유한 자가 되길 기도합니다.
네.
오늘 캠퍼스는 천성과 같습니다. 장르 위에 남다른 스펙을 쌓아야 하는 사람들은 저마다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먹고 사는 집 앞에서 윤리의식이 무너지고 순간적인 맞춰주는 자극에 중독된 캠퍼스는 육체의 소욕에 완전히 제압된 듯이 보입니다.